지난해 부산에서 발생한 해양오염사고가 마흔여섯 건으로 전년도와 비교해 여섯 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사고 선박 대부분 노후화로 인한 관리 부주의 등으로 발생해 주의가 요구됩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시커먼 기름이 바다에 떠다닙니다. 지난 십일일 영도구의 한 물량장에 정박해 있던 이십 톤급 선박이 물에 잠겼습니다. 해경은 침수선 주변에 오일 펜스를 설치해 방제 작업을 벌였습니다. 선박은 사고가 난 지 이틀 만에 인양됐습니다. 선체 아래 구멍이 나 있습니다. 지난 이십이일 북항 칠 부두에서 만 칠천 톤급 화물선에서 구멍이 나 기름이 바다로 유출됐습니다. 유출된 기름의 양은 약 이 점 오 킬로리터입니다. 지난해 부산에서 발생한 해양 오염 사고는 모두 마흔여섯 건, 직전 연도와 비교해 여섯 건이 늘어났습니다. 유출량도 십사 킬로리터로 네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. 사고 원인으로 조작 미숙 등 과실로 인한 부주의가 가장 많았고 선박 노후화로 인한 파손이 뒤를 이었습니다. 해경은 또 부산 항내 기름 유출 위험이 높은 장기 계류 선박으로 인한 해양 오염사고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예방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부산에는 한 백오십여 척 있습니다. 어, 장기 계류 선박에 대한 그 목록을 갖다가 싹 배포를 해갖고서 함정에서도 막 출동 나갔을 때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.
한편 과실로 바다의 기름을 유출한 경우 해양환경관리법에 따라 최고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.